자, 주어진 문제에서 양과 오리를 합해서 양과 오리가 있는데 24마리입니다. 얘랑 두 개 합하면 24마리고요. 다리 수를 세어봤더니 양은 다리가 한 마리당 4개의 다리를 갖고 있고 오리는 2개의 다리가 있어서 74개. 그래서 양과 오리, 그래서 양의 개수를 x라고 하면은 얘는 몇 개라고 해야 돼? 24에서 x를 뺀 거를 개수입니다. 마리수. 그래서 다리수는 얘랑 얘랑 곱하는 게 다리수인데 4x가 될 거고 2에다가 24-x를 했을 때 74가 돼야 되겠고요. 그래서 전개를 하면은 4x가 될 거고 플러스 이렇게 곱하면 48이 됩니다. 2 곱하기 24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x가 될 거고 74가 되겠네요. 이렇게 계산하면은 2x죠. 그 다음에 플러스 48, 그 다음에 74가 되겠네요. 그래서 2x만 남기고 얘가 넘기면 74에서 마이너스 48이 되겠다. 74에서 48을 하면은 여기는 6이 되고 6이 되겠고 26이 되겠네요. 2x가 26, 양변을 2를 나눠주면 x는 13. 양의 개수가 13마리고요. 얘가 13마리면은 여기는 11마리가 되겠네요.